오늘은 여엄선사. 여엄선사는 862년에 태어나서 929년에 열반에 드신 스님이에요. 이게 쭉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데, 한국을 빛낸 선사들, 36명의 선사들 중에 거의 20명 정도의 스님이 고려 초기, 신라말 고려 초기의 스님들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 그 스님들은 다 구산 선문과 관계가 있는 선사 스님들이에요. 또 이렇게 생각을 하면, 그전에는 구산 선문이 있었고, 구산 선문이 참 이렇게 국사책에도 오교 구산 이렇게 나오고 그랬잖아요. 그 9개의 산문, 그냥 쉽게 말하면 가야산, 이렇게 조계산, 송광사, 영축산, 통도사, 이렇게 9개의 산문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불국사 이렇게 있는 것처럼, 법주사, 이렇게 수덕사 이렇게 있는 것처럼 9개의 산문이 있었고, 근데 그것까지만 생각을 해서 별로 대단한 거 아니네 생각을 했는데, 그 해인사면 해인사 말사들이 있잖아요. 통도사면 통도사 말사들이 있고, 거기에 통도사 문중의 스님들이 있고, 해인사 문중의 스님들이 있고, 쌍계사 문중의 스님들이 있고, 조계 그 송광사 문중의 스님들이 있고, 이래 되면 이제 그 규모가 작은 게 아니고 9개의 사찰이 아니라 그 문중까지 다 합하면 굉장히 많은 그 세가 굉장히 컸다고 할 수 있는데, 그 각 9개의 문중에 이제 그냥 문중이 만들어진 게 아니고 큰 스님들이 나타나서 그 큰 스님의 제자들이 이렇게 제자들이 제자들을 거두고 이렇게 해서 지도해서 생겼구나. 신라하고 고려하고 쭉 이렇게 1000년이 넘는 그 시간 동안에 36명의 선사를 뽑는데 그 중에 대부분이 <laughs> 그때에 집중이 돼 있다라는 걸 보면, 아이고, 그 큰 스님 역할이 정말 대단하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중에 오늘은 여엄선사, 스님의 속성은 김씨이고 조부는 귀족의 후예입니다. 아버지의 휘는 사의, 조부의 덕을 계승해서 명리에 초연하였다. 이 말을 많이 들었네요. 대체로 그 가족들은 다 명리에 초월한 분이 참 많았습니다. 그럼 참 많은 게 아니라 그런 분들의 자제들이 출가한 게 여럿이 보이네요.
어머니는 박씨로서 신령스러운 빛이 집안에 가득 퍼지는 영감을 받고 해임했어요. 아들이 태어나자마자 말을 했다네요. 태어나자마자 말을 했대요. 네. 신체가 허약하여 장난하기를 좋아하지 않았어요. 네. 저는 신체가 비만해가지고 장난하기를 좋아하지 않았는데, 신체가 허약해서 제가 어렸을 때는 좀 비만했거든요. 잘 먹어가지고. 9살이 되자 속진을 떠나기로 서원하고 출가했답니다. 9살에 속진을 떠나기를 서원하고 원력을 세워서 출가를 했다는데, 정말 대단치 않을 수가 없어요. 비문들은 가만 보면 뻥이 많은 것 같아요. <laughs> 만약에 이렇게 제가 죽고 누가 여러분들 누가 비문을 누가 하면 쓸 거 아니에요. 그러면 스님 혼출하고 뭐 잘생기고 <laughs> 그러면서 뭐 속세를 떠나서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하면서 하늘을 구름을 타고 다니고 <laughs> 이렇게 쓸 수도 있잖아요. 비문은 그렇게 쓰면 안 되겠지만, 후에 이제 이렇게 그분의 덕을 기리는 이제 후배 입장에서는 좋게 쓰기 쉽죠. 또 우리는 또 이렇게 믿을 때 실제로 그냥 믿어야죠. 뭐. 큰 스님은 정말 그러셨구나. 남달랐구나. 태어나자마자 말을 하였고, 또 9살에 서원을 세워서 출가를 했다라니까요. 무량수사에 거주하면서 주종스님에게 사사를 받았답니다. 처음에 화엄을 배워 반년 만에 백천게송을 외웠으며, 머리는 정말 좋았는가 봐요. 하기사 이렇게 스님께서 머리가 좋아야지 이렇게 공부도 하고 법문도 하고 뭘 하고 그러지. 이렇게 IQ가 낮으면, IQ 낮은 사람한테 미안하네. <laughs>
아, 그건 전혀 너무 높은 사람이었어.
계속해서 이렇게 쭉 살펴보면 화엄학을 배운 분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여러 선사들이 법화경을 배웠다, 열반경을 배웠다 이런 말은 못 들었고 다 화엄학을 배웠다, 뭐 이렇게 계속 그런 말씀을 많이 보게 돼요. 그런 걸 보면 신라 말에 화엄학이 굉장히 발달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한편으로는 정말 그럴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화엄경이 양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요즘에는 한 권으로 뭐 두껍게 나오기도 하지만 옛날에는 제본술이 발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한 10권, 20권 싸놓고 봐야 되고 그러는데, 이거를 인쇄를 해서 막 나눠서 공부하려면 서로 나눠야 되잖아요.
이 화엄경 한지를 갖기도 쉬운 게 아닌데, 한지로 된 화엄경 한질이 몇백만 원씩 해요. 한 100만 원, 200만 원 줘야지 그 화엄경 한지를 얻을 수가 있어요. 지금도 이렇게 한지로 된 거 이렇게 얻기 어려운데, 옛날에는 화엄경을 어떻게, 그럼 화엄경은 그 강사 스님만 가지고 있고 나머지 스님들은 두 명, 세 명이 같이 이렇게 <laughs> 봤나? 한 명 한 명 다 보려면 그게 보통 일이 아닌데, 그 경전 이렇게 불사가 잘 돼서 아마 그 많은 스님들이 다 화엄경을 다 가지고 공부하지 않았겠나라는 생각은 들어요. 화엄경을 하려면 이제 한문 실력이 좀 뛰어나야 돼요. 난자도 많고. 경전 한문은 유학계 학문보다 쉽긴 하지만 그래도 그 한문 실력이 뛰어나야 되죠. 그래서 아마 그 당나라로 유학을 가도 어렵지 않게 소통하고 했던 것이, 여기서 어렸을 때부터 화엄경을 공부했기 때문에 당나라 가서 이제 말못하면 글이라도 써가지고 금방 또 이제 말도 배우고 글도 배우고 하지 않았나. 역시 IQ가 좋아서 말을 금방 가서 <laughs> 배웠나 생각이 들어요. 또 후에 교종으로서의 깨달음이 진실이 아님을 알고 전환하여 마음을 현묘한 경지에 기울여 숭엄산으로 가서 광종 스님에게 의지하여 수행을 했다고 합니다. 보통 이렇게 하는 게 거의 정석이죠. 이제 어렸을 때는 경전 공부를 열심히 하고 경전에 대한 이해, 깨달음에 대한 이해, 신심발심을 돈독히 쌓아서 참선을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고 좋은 것 같아요. 보면 숭엄산은 성주산이에요. 성주산. 저 보령의 이쪽에 성주사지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숭엄산 성주사의 광종 스님. 여기 우리는 광종 스님을 배우진 않았는데 한 번씩 광종 스님 얘기가 종종 나와요. 당시에 성주사에 아주 굉장히 큰 스님이었는가 봐요. 광종 스님이 여염 스님의 뜻하는 바를 듣고 입실 제자로 허락했습니다. 네, 입실 제자가 뭔지 알겠죠? 그 진성왕 원년 887년에 광종 스님 입적하자 여염 스님은 다시 불원천리 영각산 심광 스님 문하로 갔다고 그래요. 심광 스님은 광종 스님의 사형인데요. 거기서 성실 근면하여 문하생이 문전 성실을 이뤘다라고 그래요. 그 심광 스님이. 거기서 이제 그 수년을 모시고 나서는 마침내 보배를 지키려는 마음과 나무에 의지해 고기를 잡으려는 잘못된 생각을 버리고 물병을 지니고 하산하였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지? 지금 무슨 말을 한 거지? <laughs> 나도 언어의 의미가 법의를 지키려는 마음과 나무의 의지에 고기를 잡으려는 잘못된 생각. 그러니까 이제 그 자리를 지키려고 하는 이것을 잘못된 생각이라고 해서 물병을 지니고 하산을 했다라고 그래요. 하산을 해가지고 어디로 가냐면 뗏목을 타고 바다 건너 또 당나라로 가게 됩니다. 유행처럼 당나라에 가서 이렇게 수행을 하는데, 이때 아마 이제 고려 초기에, 신라 말 고려 초기에 이때에 이제 당나라도 선의 황금 시대죠. 혜능 스님 문화로, 육조 혜능 스님 문화로, 마조 도일 스님 문화로, 석두 희천 청원 행사 스님 문화로 오가 칠종이 쫙 벌어지던 그런 때였기 때문에 아마 그 중국 불교 역사상 가장 화려한 많은 큰 스님들이 출현했던 그런 시대였고, 역시 우리도 그 흐름을 같이 탔던 것 같아요. 우리 신라 말에 정말 그 험악한 나라의 분위기랑 다르게 스님들은 당나라에 가가지고 그 여러 큰 스님들을 참방하고 그 스님들한테 법을 받아왔으니까, 학문으로 치면 이렇게 미국이나 독일 같은데 세계 최고의 그 교수들 밑에서 공부하다가 돌아오면 서울대 교수가 되고 연고대 교수가 되고 하는 것처럼, 거기 가서 이제 해외 유학에서 선진 학문들을 막 배우고 오면 그만큼 우리나라도 굉장히 발전하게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참선했던 대도인들에게 신법을 전수받아서 돌아온 스님들이 많았기에 선문이, 선종이 당시만 해도 교종이 훨씬 많았고 세력이 셌는데 선종이 아주 빨리 성장해서 100년 만에 이제 성장해서 왕의 귀를 받고 사세가, 선종의 세가 굉장히 빨리 해서 그 이후로는 지금까지 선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장 동북지방에 오늘날의 강소성에 이르렀다고 그래요. 거기서 운고산 도웅선사 문하라고 갔어요. 이 앞전에 스님도 운고산 도웅스님에게, 운고산 도웅스님한테 이렇게 사사받은 게 한 서너 명의 큰 스님들이 우리나라에 있어요. 도웅선사는 보자마자 아쉬웠던 이별이 요원한 것이 아니어서 이곳에서 서로 또 만나게 되었구나.
도가 성숙하여 최고의 절정에 이른 때 마치 기다렸던 사람이 돌아온 것 같아 기쁘다. 이렇게 말했다라고 해요. 저도 앞으로는 이제 보살님들이나 거사님들 만날 때마다 이렇게 비슷한 말을 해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크게 성장하면 아, 황산 스님이 나중에 처음 보자마자 다시 만나 기쁘구나 이러면 이렇게 전생부터 많은 인연이 쌓여진 듯이 이 사람도 나중에 성장해서 여러분들 다 큰 스님 되라는 거예요. 깨달음을 이루어서 한 족적을 남기시라는 거죠. 그 나중에 그 쓸 말이 있어야 되잖아. 황산 스님이 다시 만나 기쁘다 <laughs> 이제 이렇게 <laughs> 했더라고 하세요. 그렇게. 그 후에 귀국하려고 했으나 차마 떠나지 못하고 그렇게 도가 성숙하여 돌아온 것 같아 기쁘다라고 말하고 여염스님 도웅선사 곁에서 10년 동안 모시고 있었다고 그래요. 큰 스님 밑에서 10년 동안 있고 그 후에 귀국하려고 했으나 차마 떠나지 못하는 정을 마음에 품고 있었는데 도웅선사가 먼저 그걸 알고 눈치채고 이렇게 말했답니다. 저 편으로 울며 나는 새는 바야흐로 아득히 저 멀리 인연을 수순하는 것이다. 바라는 바는 진종을 널리 퍼지게 하여 나의 도를 빛내고 법요를 보존 수지하는 일을 너희들이 맡은 것이다. 맞는 것이다. 가히 용이 천지에서 뛰어오르고 학이 해가 비치는 곳으로 돌아가는 것이라 할 것이다. 그러므로 오고감에 때를 놓쳐서는 안 된다. 하며 스승이 먼저 잘 가라고 이별의 말씀을 아주 거창하게 하시네요. 여염 스님은 도웅선사가 입적하기 전에 운고산을 떠나 각지로 구름처럼 떠다니며 행각을 했고요. 거기에서 다시 909년에 그러니까 중국에 간 지 한 20년 정도 돼서 다시 귀국을 했다라고 그럽니다. 다행이네요. 스님께서 귀국하셔서. 그대로 눌러앉은 스님도 몇 분 계시던데. 귀국해서 고려 태조에게 고려 태조가 귀의를 하게 돼요. 고려 태조의 신하 중에 이 여염 스님을 잘 아는 분이 있어서 천거를 했고, 태조는 그 여염 스님을 특별한 예로 예우해서 여염 스님에게 이런 뭘 물어봤어요. 사신을 파견해서 초청해서 조정으로 오시게 해서, 지금 말하면 청와대로 오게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백성을 편안하게, 정사를 어떻게 하면 잘 할까, 국정 운영을 어떻게 하면 잘할까 자문을 구했더니 여엄 스님이 대답을 하셨어요. 나라가 부강하고 백성이 편안하니 황제의 자리에 못지않습니다. 요순의 어진덕이 중국의 조정에서와 같이 두루 가득합니다. 라고 극찬하는 심정의 말과 표정에 흘러넘쳤다라고 하는데, 이게 나쁜 걸로 해석을 보면, 비판하는 시선으로 보면 이거 아부의 극치네, <laughs> 아부의 극치네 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태조 왕건이 정치를 잘해서 나라를 잘 세우고 국적 나라의 기틀을 세웠으니 스님도 이렇게 말씀을 하셨겠죠. 평상시에 잘 아는, 왕건을 잘 아는 분이라면 이런 말보다는 국정 운영은 이렇게 하는 게 더 좋겠다라는 그런 소신을 밝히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아쉬움이 많아요. 우리 역대 이렇게 우리 스님들이 국가에, 나라에 이렇게 하는 역할들을 잘 역할들을 해냈으면 정말 나라가 눈부시게 발전했을 텐데, 불교적 사고로 나라를 다스리기, 불교적 사고로 가정을 꾸려나가기, 불교적 사고로 우리 사찰을 운영하기, 불교적 사고가 나는 가장 선진화된 사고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이제 헌법에 대해서 지난 제헌절 때 이제 경전반하고 얘기한 적이 있는데, 요즘에 우리나라 헌법이 굉장히 선진화된 헌법이잖아요. 서양은 수백 년 동안 이렇게 그 법을 만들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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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에 이르렀는데, 우리는 해방되고 미군정이 끝나자마자 1948년도에 그 헌법을 그대로 그냥 이제 다운받은 거죠. 그대로 받아서 우리 의지랑 관계없이 받긴 했는데, 서양은 몇백 년 동안 갈고 닦은 법이 우리는 그냥 일시 한 번에 받아서 불과 거기에서 몇십 년, 몇 년 전만 해도 일제치하에서 완전히 뭐 이렇게 주눅 들고 병신 취급 받으면서 살았는데, 갑자기 모든 국민의 주권은 <laughs> 모든 나라의 국력은 국민에게 나온다. 모든 국민이 갑자기 평등해졌다. 이제 이런 헌법이 딱 나온 거죠. 민주공화국으로. 사실 이제 엊그저께만 해도 미군들이 시키는 대로 살았고 일본인들이 시키는 대로 살았는, 종처럼 살았는데, 헌법 딱 받았을 때는 모든 국민이 다 평등하고 국력은 다 국민들의 힘에서 나온다 라는 거를 받은 거예요, 이제. 예.
그런데 가만 보면 이 헌법하고 우리 불교 사상하고는 굉장히 많이 닮아 있어요. 국법이라는 게 가만 보면 절에서 율법이잖아요. 불교적 계율, 계율이 더 커지면 국가에서의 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 헌법이 가장 기본이 되는 거죠. 불교적 계율과 현재 우리의 헌법 이념은 거의 비슷한데 우리 불교적 계율은 더 발전된 계율이죠. 아직 헌법이 더 따라와야 될 것들이죠. 우리 일단 불살생이잖아요. 5개 중에 제일 먼저 모든 생명을 사랑하여라 하잖아요. 모든 생명을 사랑하려면 모든 생명에 대한 존중입니다. 존중이라는 것은 내 생명이 귀하든 파리 모기의 생명도 귀해서 축생이든 영가든 지옥이든 누구의 생명도 다 귀중하게 여기는 것에서 시작을 하죠. 그리고 남의 것을 훔치지 않는다는 것은 사유재산에 대한 재산권이잖아요. 재산권. 남의 것을 탐내지 않고 주지 않는 것을 갖지 않고, 이것은 재산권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남의 재산을 존중하는 그런 것으로 봐야 되겠죠. 또 이렇게 음행을 하지 않는다. 남의 인권을 침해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 음행이라는 게 남녀 간의 사랑 아닙니까? 서로의 마음을 존중하고 지킬 것을 지켜가고 더 심한 말을 하지 않고 상대의 기쁜 말을 하고 그런 거 보면 인권으로서 접근을 해서 이렇게 누구도 차별받거나 누구도 더 우대받거나 하지 않고 할 수 있는 그것이 이제 우리의 5개 사상에 가질 수 있죠. 진실한 말을 하는 불망어, 거짓말하지 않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실하고 성실하게 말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갈고 닦는데 그게 이제 이 헌법 정신에 들어가야 이제 많이 들어가져 있고 앞으로 더 이제 반영이 돼야 되겠죠. 우리에겐 이런 훌륭한 이 계율이 있고 이 계율 사상은 훌륭한 헌법이라고 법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런 사상으로 사찰을 운영하고 이런 사상으로 가정을 꾸려나가고 나라를 운영을 하고 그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렇다면 왕이 스님에게 그 국정 운영을 물어보면 우리 계율 사상에 입각해서 우리 불법의 부처님 사고에 입각해서 모든 국민은 평등한 겁니다. <laughs> 라고 이렇게 한마디 하는 스님이라도 <laughs> 있었으면, 우리 부처님도 사성계급을 완전히 부정했잖아요. 그리고 일단 출가하면 모두 다 동등한, 물론 선후배는 있었지만 선후배가 있다고 해서 선배가 후배를 윽박지르는 건 아니거든요. 군대 문화가 아니거든요. 부처님도 평생을 우대받으며 사는 게 아니고 평대중으로 사셨어요. 그 3,000명, 5,000명의 제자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연세가 드시면서 시자를 55세부터 시자를 뒀거든요. 아난존자 해가지고 연세가 드시니까 시자가 있고 또 워낙 많은 대중들을 가르치고 상담을 하고 그래야 되니까 비서가 있어야 되는 건 맞지만 비서가 있다고 해서 뭐 우대받고 그런 건 아니고 직접 당신이 탁발을 하셨고 직접 당신이 맨발로 평생을 다니셨고 그래 하신 거 보면 그냥 평대중으로 살았거든요. 지금처럼 큰 스님이라고 해서 더 우대받고 작은 스님이라 이제 출가한 스님이라 해서 이제 이렇게 무시받고 그런 게 아니고 출가자들은 다 똑같이 우대받고 똑같은 상황에서 수행하고 그랬던 것이지 위아래를 나눠가지고 한 건 아니고 위아래를 나눈 것은 유교적 사고가 들어오면서 사군이충 이러면서 그 충효 사상을 중요하게 여겨서 거기에 이제 삼강오륜까지 더해져서 남녀 차별이 이루어지게 되고 또 가족 간의 차별도 서열이 정해지게 된 거죠. 자식은 부모에 소속되고 자식은 부모의 말을 거역할 수 없고 마치 왕의 말을 거역할 수 없는 것처럼 자식은 부모의 말을 거역할 수 없고 무조건 따라야 된다라는 이런 이제 이 서열 문화로 유교가 발전하면서 절에도 그런 문화가 들어와가지고 지금과 같은 이런 상황이 이루어지게 된 거 아닙니까? 제가 우리 조계종 종헌 종법을 쭉 어제 대충 살펴봤어요. 조계종에도 종법, <laughs> 종헌 헌법이 있어요. 헌법이. 종헌 종법이 있는데 쭉 읽어보면서 정말 유치찬란하구나. 이거 정말, 우리 그 동문의 정관보다 못하다 정말. <laughs> 이거 누가 만들었나 이거. 정말 땡중들이 만든 거 맞구나 하면서. 이게 불교적 사고가 반영이 되고 좀 부처님의 가르침이 반영이 된 그런 이제 종헌 종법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정말 <laughs> 답답한 거예요, 보면은. 그 여염 스님이 그 좋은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자 이제 태조가 그 말을 듣고는 삼황오제의 시대는 평안한 운세였습니다. 그러나 과인은 보잘것없는 사람으로서 어찌 감히 그에 견줄만 하겠습니까? 라고 겸양하게 했다는데, 사실 이 비문은 태조 왕건이 지시해가지고 여엄 스님의 비문을 만들어라 해가지고 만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 나오는 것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죠. 태조가 다시 생각하니 태백산은 수도와 비교적 멀리 떨어져 있으므로 미지산 보리사를 시사하고 스님을 청하여 주석하게 했답니다. 태백산에 계셨는데 미지산 보리사로, 미지산은 양평에 있다고 그래요. 양평에. 양평이니까 개성하고 좀 가까우니까 일로 오시게 했고, 여엄 스님은 만족하셨다고 그래요. 거기가 이제 절이 풍광이 절경이고, 그래서 그 미지산 보리사에서 제자들이 500명이 넘는 제자들이 참선 수학하고 거기에서 많은 제자들이 나왔다고 그럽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열반하신 걸 얘기해야죠. 태어나셨으니까 돌아가신. 고려 천수 12년, 그냥 929년이네요. 11월 28일에 여엄선사는 보리사에서 열반하셨다고 그래요. 그리고 그냥 열반하셨다네요. 네, 성불하십시오.
성불하십시오.